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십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무리가 그를 반역한 고로 그가 라기스로 도망하였더니 반역한 무리가 사람을 라기스로 따라 보내 그를 거기서 죽이게 하고 그 시체를 말에 실어다가 예루살렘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하니라. 유다 온 백성이 아사랴를 그의 아버지 아마샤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으니 그때에 그의 나이가 십육 세라. 아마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후에 아사랴가 엘랏을 건축하여 유다에 복귀시켰더라. 아멘. 왕가를 우리들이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만, 예, 참, 뭐 정말 집안이 이렇다면 왕 안 하는 게 낫겠다, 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게 반란이 대물림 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 요아스가 우상 숭배로 돌아서고 나서 자신을 왕으로 옹립했던 그 대제사장 여호야다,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진언을 했죠. 그래서 요아스가 그 우상 숭배하는 것이 잘못된 것임을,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것임을 진언을 했을 때 요아스가 이제 죽였습니다. 그것이 이제 결정적인 민심 이반의 기회, 계기가 되어서 결국 그 신복들이 요아스를 죽였습니다. 그 요아스 뒤를 이어서 이제 그 신복들이 아마샤를 왕으로 세웠고, 그런데 이제 오늘 또 성경은 그 아마샤가 신하들에게 또 죽임을 당했다. 그러니까 이대에 걸쳐서 신하들 손에 이제 죽어나가는 이런 집안이거든요. 굉장히 사실 비극적인 그런 일입니다. 이게 지금 뭐 역사의 기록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오니까 이렇지만, 동시대를 살아가는 어느 한 가정이 그렇게 이대에 걸쳐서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이렇게 타살이 됐다. 뭐 거의 뭐 저주받은 가문이다. 뭐 이렇게 그런 소리를 들을 만한 그런 경우입니다. 그럼 아마샤가 왜 신하들에게 죽임을 당했는가에 대해서는 이 열왕기 저자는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행 구절인 그 역대하 이십오 장에 가보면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면 이 아마샤가 에돔을 정벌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에 그가 의, 어, 이렇게 의지한 것은 에돔신이었다. 아, 이렇게 역대기에서는, 역대기 저자는 그걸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쟁의 승리의 원인이 여호와가 아니라 에돔신이었다. 그때 그 지역에 있는 그 우상, 그 신상이겠죠. 그 신상을 가져다가 그것을 자신의 신으로 삼고 그 힘을 빌어서 그 전쟁에 승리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게 악하였기 때문에 그 아마샤의 마음을 교만한 상태로 그냥 내버려 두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에돔을 정복하고 난 뒤에 돌아와서 북이스라엘 요아스 왕에게 도전장을 내밀잖아요. 한번 좀 봅시다, 이렇게. 그때 이제 요아스가 아마샤를 비웃으면서 정신 차려라. 너 그러다가 어? 너 나라도 빼앗기고 너 위험해진다. 그때 하나님이 이 아마샤를, 아마샤를, 아마샤의 그 교만한 마음을 그대로 두셨다 그래요. 뭐예요? 그러니까 심판하시기 위해서, 징계하시기 위해서 그 교만한 마음을 그냥 두셨다 그래요. 그때 그래서 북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못을 깨닫지 않고 또 자기가 그러니까 그 아람 신, 그 아람의 우상을 의지해서 전쟁을 하면 이길 수 있을 거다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해서 결국 전쟁에도 패배하고 포로가 되었고, 예, 예루살렘 성도 회파당하고 성전과 왕궁도 유린당했던 거죠. 그런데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니라 이제 아마샤의 그 죽음이 결국은 그 아마샤의 그 죽음이 음, 죽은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데 바로 그 우상숭배. 그래서 그 우상숭배가 백성들로 하여금 이 아마샤에게 반기를 들게 한 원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역대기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 아마샤가 지금 열왕기 저자는 아마샤의 죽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역대기와 또 <clears throat> 아마샤의 그 행적에 대한 열왕기 저자의 기록을 통해서 보면 그가 말년에 이렇게 비운의 주인공이 되었던 그 이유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교만과 우상숭배였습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면서 또 많은 선지자들에 의해서 허무한 일이다, 헛된 일이다 라고 경고되어지는 일입니다. 아마샤는 그 한 번의 승리, 그 에돔에서의 그 승리를 통해서 그 우상에 대한 확신을, 그 믿음, 우상을 믿는 그 믿음에 대한 확신을 가졌겠습니다만, 그것은 사실은 그 승리 자체가 에돔 신으로, 에돔 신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히려 함께 하셨기 때문인 것을 깨달아야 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뜻에 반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우리들이 원하지 않았던, 또 우리가 예상치 못했던 그러한 인간의, 인간사에서의 작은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 이룬 어떠한 성공과 그 하나님 없이 이룬 그 어떤 성취가 있었을 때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좀 일정 거리를 두고 있어도 괜찮은 것의 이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 아마샤가 바로 그러한 경우지요. 우리가 죄를 짓든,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안에 있든, 정반대로 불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거스를지라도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계속됩니다. 근데 그것이 우리들의, 우리들에게 정말로 위험을 초래하거나 그리고 더 이상 가서는 안 되는 그 한계에 다다랐을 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나가지 못하도록 징계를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안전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양떼를 이끄는 목자의 목양이죠. 그래서 우리의 뜻대로 일들이 풀리거나 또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러한 어떤 성과들이 나타났을 때 오히려 우리들은 우리들 자신을 살펴보고 또 이전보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아마샤가 죽고 그 아들 아사랴가 또 왕위를 이어갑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아사랴가 아마샤의 아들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여기서 지금 백성들이 그를 왕으로 세웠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히브리에서 보면은 그 왕을 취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 모반을 한 그 군인들, 그들에 의해서 다윗의 혈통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옹립되어진 거죠. 아버지가 그랬던 것처럼 또 마찬가지로 이 아들 아사랴도 부하들에 의해서 왕으로 됩니다. 근데 이때 아마샤도 마찬가지로 아버지 요아스가 죽임을 당하고 자신이 왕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의 나이가 스물다섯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세 되기 전이었죠. 근데 지금 아사랴는 또 열여섯 살에 이제 왕위에 오릅니다. 그러니까 이 아사랴가 아버지 아마사, 아마샤의 그 과거의 행적들을 돌아보면서 교훈을 삼아야 할 것입니다. 아, 왜 백성들이 아마샤에게서 돌아섰던가? 그것은 교만과 우상숭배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 말씀에서 어긋난 일이 있었다면 바로 복수했던 것입니다. 보복한 것이죠. 성경에서는 직접 복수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원수를 갚지 마라, 원수를 갚지 마라. 그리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고 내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 여호와이니라. 뭐냐면 그것에 대한 보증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보증을 하시겠다는 거죠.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에서도 그래서 복수를 금지하고 모든 보복과 복수는 하나님의 진노에 맡기라라고 동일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샤가 자신의 정치 권력이 이제는 안전, 안정을 찾고 그 권력을 이제 손에 쥐었을 때 아버지를 살해했던 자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는 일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제 아사랴, 그 인생 앞에도 또 다시 아버지와 아버지가 살았던 그러한 인생을 다시 한번 살아갈 기회가 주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말씀을 우리가 지키지 못하고 말씀 앞에서 넘어졌던 일들, 그것은 반드시 인생의 어느 정도의 시간을 살고 또 환경이 이렇게 개선되어지고 하면 그 시험에 다시 한번 서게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본질적으로 하나님 말씀 앞에 지금 서 있는 그 상태, 이것은 반드시 극복되어야 합니다. 넘어졌던 그 자리, 이제 아마샤가 넘어졌던 그 자리, 그 자리를 아사랴가 다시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아사랴에 의해서 아버지 아마샤가 넘지 못했던 그 신앙의 한계가 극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마찬가지죠. 그래서 신앙이 대를 이어갈 때 그렇게 부모의 세대들을 능가하는 그런 신앙의 성숙과 성장이 자녀들에게 계속될 수 있다면 그것이 참 영광스러운 것이고 복된 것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아사랴의 이름 또 하나의 이름이 있습니다. 웃시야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아사랴와 웃시야 이 두 개의 이름이 동시에 이렇게 이제 혼용됩니다. 그래서 <coughs> 거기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만, 뭐 이제 왕이 되고 난 뒤에 이름이 웃시야다, 뭐 그 이전은 뭐 아사랴다 이렇게 하는데, 그것은 이제 후대에 그냥 해석을 하는 것이고 정확하지 않다고 합니다. 예, 아버지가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왕이 된 아사랴, 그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요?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스도의 죽음, 죽음으로 우리들이 새로운 생명을 얻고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입장이 다르죠. 우리의 주님을 세상 사람이 죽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님을 우리가 죽이고 그리고 그 위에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늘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에는 사실은 이미 손에 피가 묻어 있고 그 우리 손에 묻은 그 피를 그리스도께서 용서하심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과거, 원죄라고 하는 또 그 피를 받고 태어나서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라 할지라도 정말 그것을 기억하지 않겠다고 하시고 죄 없이 하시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순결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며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그 말씀이 기쁜 말씀이 되기 위하여 우리의 본성을 바꿔나가는 그런 시간들로 우리의 인생이 가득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또 참으로 가슴 아픈 사건을 저희들이 접하게 됩니다. 신하들의 손에 아버지를 빼앗긴 아사랴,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한 인간적인 그 혈육의 정으로 복수심으로 불타오르지 않고 그러한 비운의 운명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깨달아 오히려 이런 비극적인 가정사를 딛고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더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피해를 당하고 또한 애매히 누명을 쓰고 하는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저희들의 손으로 보복하거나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선하신 하나님의 손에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바로 잡을 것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그래서 피할 수 없었던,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저희들의 신분을 깨달아 저희들의 마음속에 복수심으로, 복수심으로 불타오를지라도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더 큰 사랑으로 저희들 자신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래서 세상이 이길 수 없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